이제 내일 모레면 서른이거든요. 그래서 나이를 먹죠, 저도. 네. 뭐, <laughs> 네네.
감독님 몇 퍼센트 같으세요?
네.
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좋은 모습이 더 많아요. 근데 여기서는 그런 모습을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계속 잔소리를 하고 어 근데 저도 아이가 있어서 아 내가 아이한테 저렇게 되게 많은 잔소리를 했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이 영화를 찍으면서 했어요. 그래서 영화 찍은 다음에는 아이한테 되도록이면 잔소리를 많이 안 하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게 막 나와요. 영화처럼. 근데 이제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이 영화를 보면 사실 준화 이미지는 되게 좋아질 것 같고 저는 이미지가 이 영화가 끝나면 되게 안 좋아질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거 <laughs> 찍는 내내 사실은 약간 고민했거든요. 아, 내가 너무 내가 찍는데도 내가 나를 이렇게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드나? 그랬는데 그것과 상관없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고 싶어서 이렇게 예, 만들었습니다. 음.
저 스무 살.